안녕하세요 리더님들, 김병재입니다. 리더의 매력, 가장 영국적인 매력을 지닌 남자 배우 휴 그랜트와 많은 미국인들에게도 아직도 American sweetheart로 남아있는 줄리아 로버츠. 미국과 영국, 유명 여배우와 평범한 일반남, 싱글녀와 이혼남, 직진녀와 소심남, 이렇게 여러모로 대비되지만 그래서 더욱 로맨틱한 감동을 주는 영화 노팅힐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나온 작품이라는 것이 믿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휴 그랜트와 줄리아 로버츠의 최근 모습과 비교해보기 전까지는요. 이혼남 윌리엄 테커는 웨스트런던의 노팅힐에서 조그마한 여행서적 전문 서점을 운영하며 살고 있습니다. 어느 날 세계적인 인기배우 애나 스콧이 우연히 그의 서점으로 들어와 책을 사가게 되고 이후에 거리에서 애나와 부딪혀 그녀에게 주스를 쏟고 맙니다. 계획적? 이런 계획을 세울 정도로 윌리엄이 치밀한 성격은 못 됩니다. 근처에 있는 그의 집으로 그녀를 안내하여 씻고 옷을 갈아입도록 하는데, 아, 갑자기 분위기 어쩔? 헤어지기 전 그녀의 키스와 계속 머리에 맴도는 애나. 애나도 잊지 못해서일까요? 며칠 후 애나가 전화를 하게 되고 둘은 매니저의 눈을 피해 로맨틱한 시간을 보내지만 그녀에게는 남자친구가 있었고 일이 있었죠. 쓸쓸히 돌아섭니다. 반년이 지난 후 애나에게 큰 타격을 주게 되는 스캔들이 생기면서 애나가 윌리엄 앞에 갑자기 나타나고 윌리엄은 그녀를 자신의 집에서 조용히 지내도록 배려하지만 기자들이 몰려들고 애나는 이를 윌리엄 탓으로 오해하게 됩니다. 화를 내며 떠나갑니다. 시간이 지나 영화 촬영차 애나가 영국에 들르게 되고 윌리엄은 촬영장을 찾아가지만 또 다른 오해. 애나가 찾아와서 오해임을 얘기하고 사랑을 고백하나 윌리엄은 다시 상처받을 게 두려워 냉정하게 거절합니다. 애나는 그런 윌리엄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냥 떠나면 될 텐데 키스하고 떠나갑니다. 그러나 곧바로 윌리엄은 자신의 멍청함을 깨닫고 애나의 영국에서의 마지막 일정인 기자회견장을 찾아가 자신의 잘못과 그녀에 대한 사랑을 고백하죠. 그녀의 사랑도 다시 확인합니다. 사랑을 확인한 윌리엄과 애나의 표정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특히 줄리아 로버츠의 저 미소는 언제 봐도 참 매력적이네요. 사실 이 영화의 스토리는 로맨틱 코미디 영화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연히 만나게 되고요. 쓸쓸히 돌아서고 화를 내며 떠나가고 고백하고 거절하고 인정하고 돌아서고 다시 찾아가서 사랑을 확인. 해피엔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를 보는 내내 웃음 짓게 하는 잔잔한 에피소드와 그 속의 유머들, 윌리엄과 애나가 나누는 비언어적 의사소통으로서의 눈빛과 제스처, 영국의 아름다운 곳곳을 보여주는 장면 장면 등이 영화의 모력을 한껏 높여줍니다. 하이라이트는 국적도, 사는 곳도, 직업도, 신분도, 성격도 너무나 다른 윌리엄과 애나가 만들어 나가는 사랑의 모습이겠죠. 리더님들, 제가 오늘은 특집으로 찾아뵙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다른 두 사람이 서로의 매력에 깊이 빠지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이유, 짜자잔, 예, 리더의 매력 특집 엠비티아이로 이해해보려 합니다. 엠비티아이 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분석 심리학자 융의 심리유형 이론을 근거로 만들어져 다양한 분야에서 사람의 성격과 행동을 이해하는 데 활용되고 있죠. 최근 예능 프로그램 등에서도 서로의 엠비티아이를 맞춰보기도 하던데요. 우리 학교 학생들에게 물어보니 이성 친구를 소개받을 때도 상대방의 엠비티아이를 물어보는 애들이 있다네요. 특정 알파벳이 들어가면 안 만나기도 한답니다. 예, 이런 고지식한 엠지 세대라고. 엠비티아이는 심리 유형을 외향과 내향, 감각과 직관, 사고와 감정, 판단과 인식으로 구분합니다. 이에 따라 아이에스티제이부터 이엔티제이까지 총 열여섯 가지의 성격 유형이 나오게 되죠. 이런들 한번 예상해 보시겠어요? 윌리엄과 애나의 성격 유형? 우선 윌리엄, 내향형, 감각형, 감정형, 인식형인 듯합니다. 아이에스에프피라고 하면 젊은 친구들 떠납니다. 이에프피죠. 이에프피 성향의 사람들은 타인을 배려하고요, 다정하고 온화하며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내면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쉽게 마음의 상처를 받죠. 생각은 창의적인데 실천이 다소 부족하고. 어떠세요? 윌리엄과 비슷한 면이 많죠? 애나, 외향형, 감각형, 사고형, 판단형인 듯합니다. 이에스티제이가 아니라 에티제죠. 에티제는 한번 사랑에 빠지면 상대만 바라보며 시간 낭비를 하지 않습니다. 바로 직진이죠. 지적이고 독립적이면서 본인 울타리가 명확한 사람을 좋아하고 직설적인 언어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매우 진취적이고 혁신적인 면이 있죠. 이 장면들을 통해 윌리엄과 애나의 엠비티아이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애나를 처음 만나는 장면. 세계적인 스타인 애나인 줄 알지만 티내지 않고 다정하고 온화하게. 애나가 고르던 책의 내용인 터키에 관한 설명으로 지적인 면도 살짝 보여주면서 옷을 갈아입기 위해 간 윌리엄의 집에서 윌리엄에게 생긴 좋은 감정, 첫 만남이라도 시간 낭비 없습니다. 애나는 키스합니다. 직진이죠.
애나가 오해를 풀기 위해 찾아와 고백하지만 타인에게 쉽게 마음의 상처를 받고 뒤로 물러나는 성향의 윌리엄은 거절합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의 마음을 확인하고 달려간 기자회견장. 이제는 윌리엄도 마음을 엽니다. 애나는 영국에 언제까지 머무를 계획이냐라는 기자의 질문에 영화의 명대사죠. Indefinitely, 영원이요. 라는 너무 진취적이면서 직진 그 자체의 모습을 보여주네요. 참고로 엠비티아이 유형 간 관계를 분류한 내용이 있던데 이에프피와 에티젠은 보시는 것처럼 네 맘이 내 맘, 천생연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래서 윌리엄과 애나가 사랑에 빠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엠비티아이 이외의 성격 유형 검사로 이십 세기에 개발된 종합심리검사의 하나인 디스크도 있습니다. 성격 유형을 주도형과 사교형, 안정형과 신중형으로 분류합니다. 디스크도 마찬가지지만 엠비티아이로 사람의 성격 유형을 정확히 설명할 수는 없고 백 퍼센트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엠비티아이는 매력적이지 않고 어떤 엠비티아이는 매력이 넘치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리더님들에게 중요한 상대방에 대한 이해와 함께 리더님들 주변에 많은 소비자와 파트너들의 유형별 매력 요소를 발굴하고 그러면서 서로 간의 공감과 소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것이 엠비티아이의 의의가 아닐까 합니다. 시네마를 통한 공감, 공씨입니다. 리더님의 엠비티아이는 무엇인가요? 리더님 엠비티아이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시고 엠비티아이에 따른 장점과 매력에 대해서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는 이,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엠비티아이 십육 개 유형에는 모두 다양한 매력 요소가 있습니다. 리더님 주변 많은 소비자와 파트너들의 엠비티아이를 주제로 이해의 시간과 공감과 소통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의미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내일은 또 한편의 한국 영화입니다. 지난번에는 현대극이었으니 이번엔 사극으로 가볼까 합니다. 영화 광해입니다. 천만 이상이 관람한 영화인데요. 웃음과 슬픔 그리고 감동까지 영화 광해 속 다양한 매력과 함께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